저는 한 그릇 섬김이로 부름 받았습니다. 음식 장사이니까 한 그릇씩 음식 만들어서 고객도 섬기고 소자 어려운 사람도 섬기고 선교사님도 섬기는 일이 제가 부름받은 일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가치 있게 살고 싶고 또 특히 우리 믿는 사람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잖아요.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랑으로 첫 부르심을 받고 그 다음에 우리 각자 다 다른 영역으로 우리가 서 있잖아요. 하나님의 두 번째 부르심, 두 번째 사명이 있다고, 다른 사명이 또 주어지는 걸 저 인생에서 제가 경험하게 되었어요. 저에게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 메시지로 주신 말씀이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되어 주인의 집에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줘 누구냐? 마태복음 24장에 나오는 거예요. 최근 몇 년 사이에 하나님이 또 다른 거를 가르쳐 주셨어요. 뭐였냐면 그 양식에 대해서 고민하게 하시더라고요. 저 양식이 밥으로만 보이느냐? 이렇게 깨우쳐 주시고, 영의 양식, 육의 양식. 제가 거룩한 부담이 막 생겼어요. 그럼 하나님, 제가 이 영의 양식을 어떻게 나눠주죠? 저는 목사님도 아닌데? 계속 더 묵상하는 가운데 그 전에 밥 주는 거, 돈 버는 거, 돈 벌어서 누군가 후원하는 거, 이런 차원이었는데 그게 아닌 걸 알려주셨어요. 나는 빛이라. 너희들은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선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가 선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예수님의 모습을 나타냄으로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분들을 먹는 걸로만 살리지 말고 영적으로도 살려야 된다는 부담을 저에게 주시기 시작하셨어요. 아픈 사람이 먹는 죽, 가난한 사람이 먹는 죽. 그런데 사실은 지나고 나서 제가 깨달은 거예요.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먹어서 살리는 게 죽인데 이게 복음하고 닮아있더라고요. 우리 모두에게 각자의 자리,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이고 지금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하고 있는 일, 그 일 자체가 하나님이 시키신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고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고 우리를 더욱 성장시키시고 예수님을 닮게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